요것도 들어왔고요. 좀 정렬 좀 할게요. 요거는 마도사인데 뭐냐 원래. 아, 대검이었네. 요거는 대검으로 가도 괜찮겠다. 대검 좋아하는 형도 있으면. 쌍초월이죠. 스켈로스 있죠. 100에 340 647이고 8T에다가 876666이고 56눈에 669 6펜에 54개 육면갑에 고급 5펜타죠. 당연히 시그풀에 치명타 2, 치저 1에 추추데미 방일, 리덕 1, 봄3. 마뎀은 534, 634, 268에 203, 트리플 92, 5%씩 왔다갔다 하고 있는 거죠. 우중이 381에 506, 이것도 수증 15씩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은 496이었으면은 511까지가 맥스네. 스네가 269고 성적 284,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엘카 2차 3승, 아, 엘카를 오르 2차 3승이죠. 그리고 엘카도 2차에다가 2승, 라울 초월의 1승이고 에르위나 초월 1승, 라그라도 초월의 1승이고 80, 20,
진실보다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43전이죠. 43전에다가
나약한 자는
평화는 이 활.
2단 세야겠다.
꺼지지 않는 마법.
3개, 6개, 7개고,
선택하니 엘모아덴의 황제다.
일단은 4개, 7개, 10개, 14, 18, 20개, 27, 32개네요.
난 누구의 지혜가 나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32개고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승격은 3승이 하나에다가 1, 2, 3, 4, 5, 1, 2, 3, 4, 5, 6, 7, 8, 9, 10. 1승은 10개네요.
진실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영웅은 2개 빠지고요.
당신은 언제가
여기는 초월 승격 그래도 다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올초일승 이게 풀이고요.
스케일, 아나킴, 코스에다가 아카, 발 1단, 린 1단, 안 3단에 파이단. 17전인의 융합은 또 다 해놨네요. 8, 9, 12, 14개 빠지고요. 0 14개 빠지고, 여기도 융합 다 해놨고, 정령화 하나 해놨네. 올융의 1정에다가 4, 8, 12, 13, 14개. 요것도 희귀 14개 빠지고, 햄컬레 56.8, 8581, 56에 영컬은 28개고요. 이벤트 47, 3개, 6개, 8개, 10개, 13, 15, 17, 20개, 24, 26, 28, 30, 33, 35, 38, 40, 41개 빠지네. 영구 41개 빠지고, 호는 96.6, 4, 21, 26전이네요. 26전에 29개 맞나? 맞네. 일단은 사각풀 연속이고, 그 다음에 867 1단계고, 그 다음 거 풀이고요. 여기는 988 1단계, 96 10에 1단계, 아 2단계, 그리고 12, 19에 2단계, 마스터는 655에다가 55에 434, 36, 유근하수 연속이고, 12, 72, 71, 41, 43에 5. 요것도 색깔은 맞춰져 있긴 한데 바꾸면 더 좋겠죠. 체인으로 맞추고 있네. 체인이 메인이었네. 6전 쓰네요. 마도상 스프레 6전스 리스트 포함 이만큼 이모드겠죠.
석궁은 영스프레 어쏘. 그리고 이도버프도 있고요. 서프까지 30개, 36개. 전개는 퀵 쓸어 3, 앱소러 큐 2배, 마인드 메모리 임페방호. 전개는 8개고요. 영코 6401만, 신탁 3501만. 따로 부적은 없어요. 44개. 그래서 마도가 7개 쓰고 있네요. 치명타 리더, 평타8, 치저이, 치추데미, 떠저이, 치명타 리더, 치추댐, 치추댐. 하축은 파란 아축 실안이네요. 손값만 잡으면 끝나는데 대검으로 뭐 돌아갈 수도 있긴 한데 2초 발라 15까지 갈게요. 2개니까 25, 35, 65, 75, 85. 좋네. 이것도 10, 55, 50 잡으니까 115, 135, 150, 175, 195. 그냥 190 할게요. 190. 핵 같은 경우는 26,000 모데모 스네 3% 명중 7 리덕 6의 홀든에서 요렇게인데 쌍초월 좀 저렴한 계정이겠죠.
괜찮아 보이는데. 템을 안 가져가려고 하는 게 크지 아무래도. 요거 일단 형들 통으로 이렇게 해서 가져가실 분 있어요. 템 지금 못 뺀대. 지금 내고 가능하거든요. 지금 내고 하셔도 돼요. 고능들 중에서 통으로 좀 가져가고 싶다. 템은 요렇게고 다 비각인입니다. 지금 네고를 해도 돼요. 통으로 얼마면 나 사고 싶다 이런 형들은. 지금 혹시 이거 몸가 110 해가지고 300 하면 가져갈 사람 있어요? 이렇게 해서 300에 가져가실 분. 쌍초월 110 해가지고 템을 못 빼 지금. 요렇게 가져가야 돼 그냥 무조건. 600방이거든. 600방 마도사. 600방 마도사 이렇게 뭐야 이거 300이지. 300. 300에 가져갈 사람 지금. 이건 좀 싸네. 이렇게 하면 지금만 좀 필요하신가봐. 이 정도 금액이면은 괜찮죠. 쌍초인데 뽑는 금액이 100만원 넘겠죠. 오르피아든 스킬로스든. 오가풀에 유그나수고, 오가풀에 유그나수니까 나쁘지 않지. 내일 연락 오겠다. 지금 없어도. 300에 늦었다고 하면서.
자, 350 해둘게요, 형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형들. 요거 3552로 해둘게요. 3552. 마도도 시원시원한데 대검으로도 갈 수 있죠. 리턴하면 대검입니다. 그러니까 300이면은 팔릴 것 같지 않나? 뭐야? 3551 552로 해둘게요. 시간이 끝났네 이거.